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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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드디어 오늘은 빠지 가는 날. 여기는 예지 집입니다. 현재 시간 예지는 알람이 안 울렸다고 늦잠을 잤습니다. 아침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
진짜 또 욕해 먹을 뻔했어.
그래도 아홉 시에 맞춰서 나갑니다.
와, 어제 짐 뭐 하나라도 안 싸놨으면 나 진짜 또 개욕 먹었다. 정말 무서운 아이들. 그렇지 못한 샌들.
아침엔 아메리카노를 마십니다. 차가, 차가 너무 커. 부부 데리러 갑니다. 보고 있어. 차가 너무 막힙니다. 어디서 도착하는 느낌이 든다 했더니만 수정카.
베라와 함께하는 춘천여행.
제주도에서 봤던 한라산 아저씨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한라산 아저씨.
From Paris. 내 친구, 내 친구 예지가 파리에서 사온 마카롱.
라떼.
맛있습니까?
음, 너무 맛있다. 라떼 내놔, 라떼.
<laughs>
존맛. 아, 빨리 또 하고 싶다.
가평휴게소에 도착했는데 주차
앞으로 가서 배우고 싶은데 없을 것 같아.
주차 유나 씨 메뉴가 뭐예요?
치즈라면이요.
맛있게 드세요.
네, enjoy.
먹는 건 찍지 마. 나중에 호두과자가 열다섯 개인데 한 개씩 먹고 열두 개인 척을 하자는 채유나 한수정을 검거하겠습니다.
뭔가 킹받는 복장이시네요.
너 혹시 농알가?
그니까. 야, 이.
오늘 룩 한번 설명해 주세요. 유나 초이.
오늘 이렇게 변화에 들어갈 수 있는 옷을 입었고요. 어, 아쿠아 레깅스, 아쿠아,
어, 이거 워터 레깅스예요?
이거 워터 레깅스 같아요.
어.
저는 운동할 때 입는 레깅스는 다 나팔바지여가지고 그거는 가져올 수가 없었어요.
네. 어. <laughs> 치앙마이에서 오신 것 같아요. 방콕에서 오셨나봐요.
모자가 없더라고. 아까 주머니 넣었어?
저는 그냥 운동할 때 입는 레깅스. 래시가드를 입었어요.
전 사실 타는 게 싫어서 오늘 옷을 좀 잘 골라서 입었는데요. 살이 단 한 군데도 노출되지 않게 입었습니다.
오늘은 별로 햇빛이,
제주도 가서 너무 많이 탔어요.
저 제주도 가서 개 탔어요. 애플워치 부분만.
Oops.
여러분!
나 근데 너무 농부 같아.
우리 농알 왔어요.
나 또 꼴보기 싫어.
너 좀 꼴보기 마스크라도 좀
우리 지금 모내기하러
어, 나 저 꼴보기 싫.
벗어줘.
준비됐나요? <laughs> 하롱베이 아니에요, 하롱베이.
저 모종의 막자. 왜? 너무 미래가 보여. 빨리 와! 야, 주한이 똥 씹었다.
이 번, 이 번 타자.
손! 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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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정적이야. 오! 오, 오, 오. 성공 아니야, 이 정도면? 오, 이 정도면 성공!
네 개에서 빠질 것 같아. 오, 안 빠졌어, 안 학교 폭력의 현장.
어.
재밌었어요?
윤학계.
이렇게 돼 있고.
많이 먹었다 생각했는데.
우리 열심히 놀았잖아요.
근데 배가, 배가 안 꺼지는 게 이상한 거야.
잘 자, 주무셨어요?
전 사실 못 잤어요.
아.
저는 씻고 나오니까 여섯 시였어요.
최유나 코 골았던 것 같은데? 너 코 골았거든요? 뒤질래요?
잠깐, 잠깐.
코 골았어요, 님.
잠깐, 잠깐.
아. 고기 맛있습니까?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나도, 나도.
유나가 잡고 애들이 먹는 복숭아 쇼쇼쇼.
진짜 맛있다. 나도, 나도. 아니, 뭔가 맛있어. 유나가 잡아서 더 맛있어. 아니, 야, 야, 입 벌리면 이렇게 넣어.
이거 이거 우리 게임이라고.
아니, 근데
내가 먼저 볼래. 내가 먼저 볼래.
아, 밀려.
뭐야? 벌려.
이거 뭐
아! 입 벌려.
야, 넣어. 라면 좀 넣어.
예지 일곱.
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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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지
어. 위험했다. 왜 말을 못해?
다 했는데. 내가 예지다. 내가 예지다.
엘사, 엘사. 빠바바바바. 아니야, 얘야, 얘야, 얘야. 옹예지 민지요.
나 들어가 있어?
나 눈 감고 여기 카메라 비칠게.
그래.
야, 야.
아니야. 아니, 잠깐만. 이 정도 수준이야?
어, 비슷해.
마리나 일로 와. 어, 어 그래?
아니야, 근데 나도 나도 충분히 볼 수
제 머리카락 머리카락.
티비 보지 마.
중국 아니야?
약간 그런 그, 어, 수입 수입 이런 거.
눈이랑 눈 사이로.
너네 나 되게 빨리 끝난다. 일단 기분 좋게 짠!
짠! 개회사.
우리의 젊음을 위하여!
아우디! 아우디! 야, 예자 그 얘기 해줘.
마셔 이거. 너, 너 마셔.
근데 나 예지야? 나 예지야. 아, 아, 온.
정확히 캐치했어. 창근.
왜 말죠?
그래 먹었어.
저 요즘 마셔야 돼.
아, 그리고 성경이가
알것 같다는데.
그거 마셔. 짧았어. 근데 뒤에 막 긴 건 아니야.
너 마셔.
어?
마셔. 와, 진짜 이거 무섭다. 그거 뭔데? 다 밝혀진 거야? 그럼 상황이?
범인 잡혔다.
아니, 아니, 자기도
자백. 어, 어, 어. 걔가 자백해서 밝혀진 걸걸?
마셔야 돼.
마실래.
근데 진짜
근데 너 빡.
방금 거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마셔야 될 것 같은데.
너도.
너 마셔.
너 마셔.
아, 오케이. 아, 맞네.
마셔야지.
맞아, 맞아. 지금 주문 안 마시냐?
아니, 쟤도. 왔어. 알아? 관심 좀 가져봐. 어. 내 브런치 맛있겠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얘 먹어.
너.
너 먹어. 너 먹어야 돼.
나 맞출게. 맞춰? 아니. 어, 오케이. 맞지? 축하드립니다.
아, 얘 그럼 해방이야?
어.
일단 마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이따, 좀 이따. 때까지 먹자.
떨어질 것 같아.
나 너무 안 먹을 거야.
마셔.
Why are you cranky boy?
신경 써.
Do you wanna grow
Barbie doll.
근데 이거 내가 많이 하는 말이야. 나 별로 안 걸리는
방금 마, 너 마셔야 돼.
아, 어.
어?
아, 맞아.
음, 알겠어, 뭔지.
맞춰봐라.
알 것 같아? 알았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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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근데 지금 손 든 거야?
도전한 거야?
어.
손 들었어? 손 들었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나는, 나는, 나는 나한테 이걸 것 같아.
속박에 굴레에서 벗어나십시오. 근데 말입니다.
근데 이거 진짜 많이 다.
근데 아니 근데는 어쩔 수 없어.
화이팅!
아자 아자. 일장 일장 일장.
너 사자성어 하나, 둘, 셋.
고진감래.
하나, 둘, 셋.
조삼모사!
하나, 둘, 셋.
이열치열!
하나, 둘, 셋.
고증감래!
하나, 둘, 셋.
사자로 끝나는 말은 하나 둘 셋.
검사, 검사, 변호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의사.
하나 둘 셋.
관세사.
하나 둘 셋.
판사.
네가 마셔. 네가 마셔.
뭐지?
뭐지?
사자 너무 많아.
마시고 싶었나 봐.
미안해. 노무사 변리사 <laughs> 세무사 회계사.
하네.
세 바퀴도 돌았어. 로드샵 화장품 브랜드 하나, 둘, 셋.
이니스프리.
하나, 둘, 셋.
에뛰드하우스.
하나, 둘, 셋.
프리메라.
하나. 프리메라 로드 아니지.
프리메라 로드샵
아니야, 길거리에
아니지.
아니야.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프리메라 로드샵 아니야.
로드샵! 로드샵!
프리메라 아니야.
로드샵!
프리메라 백화점에 있어.
프리메라 백화점이야.
로드샵!
프리메라 검색해봐 지도에.
프리메라.
그래, 프리메라 지하철역에 지하철역에 하나라도 있으면 인정.
길거리에 있으면 아, 그러면은 야, 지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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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없어, 절대 없어.
존나 있는데, 근데?
지하철역에.
프리메, 프리메라 연립주택. 소주 브랜드 이름 대기. 하나 둘 셋.
야, 근데 참이슬 이런 게 브랜드야?
네, 어, 네.
그치?
아.
대선 잎새주 원주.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시원.
이거부터 해. 그거 너무
지금 방영 중인 드라마 하나, 둘, 셋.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그거밖에 안 봐.
야, 나 이거
주얼리 브랜드 이름 대기. 하나 둘 셋.
미니골드.
하나 둘 셋.
제이에스티나.
하나 둘 셋.
스톤헨지.
하나 둘 셋.
셋. 피자 브랜드 하나, 둘, 셋.
피자 헛.
하나, 둘, 셋.
노브랜드.
하나, 둘, 셋.
피 파파존스.
하나, 둘, 셋.
피자 미피 미스터 피자.
근데 안 되지, 이런 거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왜? 왜?
야, 나 현석이었으면 바로
왜? 왜? 왜?
솔직히
땡! 이거.
왜? 왜 지금 뭐가 문제야? 내가 미...
피자 미스터 피자.
아, 미피라 하지 말고.
국제통상학과 전공 과목 이름을 대시오.
빨리 말해. 빨리 말해.
하나 둘 셋.
국제 경영학.
하나 둘 셋.
마케팅 개론.
하나 둘 셋.
국제 마케팅.
하나 둘 셋.
서비스 마케팅. 맞아.
하나 둘 셋.
국제 물류론.
우릴 무시해?
마셔!
우릴 무시하냐고.
마셔! 마셔!
하나.
행성 이름 하나, 둘, 셋.
소행성.
씨발. 시금치야 목통 천원이면 해서 벌써 아홉 개 나오네.
야, 명화성 안 된다고, 그치? 명화성 색칠된다.
왜?
야!
소행성, 중행성.
너 둘리야?
계속.
너 둘리야?
팔.
우리의 우리의 힘을 보여주겠다.
왕복 여덟 시간. 팔, 사, 삼, 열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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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정,
쟤네
열정.
열정. 열정이 지고 있다.
위인, 살아있지 않은 위인. 하나, 둘, 셋.
링컨.
하나, 둘, 셋.
유관순, 이순신, 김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나가 뒤져라 그냥. 야, 나가. 나이팅게일 자살크.
야, 이거는 내가 쪽팔린다.
아니 내가 내가 이순신 생각해가지고 여기 한 거여서 김구 해야 돼? 진짜 김구.
너 나름 인서울 사 년제 나온 애가 별.
나 진짜 얘가 그래서 나 키가 못 작아서 알 것 같아.
야, 나
너 아까 암살 보지 않았니?
햄버거 브랜드 이름 대기. 하나 둘 셋.
버거킹.
하나 둘 셋.
노브랜드.
하나 둘 셋.
맥도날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맘스터치.
쉑쉑.
집에 가자. 나 팀 바꿔.
아니.
너부터 해.
하나, 둘, 셋, 일.
수정아, 수정아.
야, 바로 마시고 바로 하기.
일.
마셔.
우리
바로 마시고 바로
술
애기라서 내가
하기.
있어, 술 있어, 술 있어.
알아. 하나, 둘, 셋, 둘.
이번에 너네 바로 마셔야 돼.
야, 잘나산이다.
이번에 바로 마셔.
은세야.
다시 바꿔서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마시는 거다.
하나, 둘, 셋.
뭐야, 안 해?
아, 내가 말할 건데 왜 네가 말해?
아, 그러니까 너가 너 방송이 해줄 거야.
야, 병신 진짜 마시면 안 되지.
아니, 왜 나 박자 해줄 거야. 하나.
야, 무릎 꿇으면 되냐?
저 애들이
한 번만 봐주십시오.
저희가 부족합니다.
제가 아이들 잘 못 키워.
모자랍니다. 저희 모자랍니다. N N N.
어? 마셔. 마셔.
나 이거 이상해. N N. 나, 나 모션 아니지?
아니야.
그 노래 뭐였잖아.
정답. 양정승 밤하늘의 별을.
아.
저 뭐야?
주원.
유나, 유나! 아이씨.
잠깐만, 뭐지?
유나. 샤이니 셜록.
어!
정답 외쳐야 돼.
유나!
주원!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아, 알려줬어, 알려줬어.
소녀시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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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를 사랑해.
제목을
제목을 말해야 돼.
오빠.
좋아! 소녀시대 O H 느낌표.
야, 얘 줘도 못 먹어.
미안해, 왁스의 오빠 아니야?
Bring yourself. 오빠 나만 바라봐 나빠 그렇게 봐봐.
그렇게 예지.
진짜 몰라.
이효리.
땡. 비엔 두부에게 있어요.
틀어 틀어 틀어.
두부 애프터스쿨 팬.
야!
B I N
눈부신 Can you follow me as a 주원. 너무 쉽다. 에일리 보여줄게.
맞아?
보여줄게 완전히
인정.
야, 쟤는
음.
달라졌어.
뭐냐?
니네 둘이, 니네 둘이. 유나!
아.
카라 미스터.
네!
유나,
아니야, 너 탈락이야. 너 못해, 못해.
아, 제가 주제가예요!
간다!
유나! 유나!
너.
카라 미스터.
어.
어?
정답! 자두김밥!
땡!
틀렸어.
얘 이름, 그리고 이름 안 말했어.
틀렸어.
유진!
거자두 김밥!
제
말해줘!
그다음 누구랑
와, 니네 머리. 두부!
두부.
말해.
어, 두부.
투애니원.
땡!
땡! 땡! 아, 씨, 뭐지?
해, 계속해?
어, 일 분까지 가, 일 분까지 가.
계속 들어? 몰라?
제목 모르겠어. 데뷔곡 아니야, 데뷔곡?
트웬 장수정! 투애니원 Fire.
오케이.
You got the fire, 나나나나나 꿍꿍꿍.
요즘 제네시스 저 커피색 진짜 많다.
가려고 하던 브런치 카페가 영업 종료해서
어, 여기 나, 나도 방금 봤어.
다 같이 휴대폰을 검색 중 영상.
춘천 닭갈비?
뭐지?
닭갈비 어때요? 닭갈비! 아, 너무 좋아요. 오케이, 걸로 가.
가자!
거기로 가.
안녕.
Two, three, four.